하고 싶대요.
아니, 남자분 계세요? 집에 가고 싶으세요?
위에 하정이 있어요.
너 지금 우리은행 그거 아니라고 지금 너 그러는 거야?
오늘은 12월 29일, 2025년 이틀 남음. 밥 먹고 온 김도연. 지금 약간 지금 예수님 같은데 진짜. 빠이빠이.
빠이빠이. 2026년 1월 1일 우리 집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변화정.
뭐하냐?
<laughs> 차마 얼굴은 찍을 수 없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 썸TV, 우리 썸 팬분들한테.
야, 아직 나 우뱅이한테도 못했어.
근데 썸TV한테 먼저 해.
안 돼.
아, 지금 내가 카메라 있으니까 빨리 먼저 해.
야, 여기 있어?
아빠 지금 우리 바빠.
왜 바빠?
하정이한테 지금 썸TV 인사하라고 해. 새해 인사.
하지 마.
싫어, 빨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 그 얼굴 가리고. 이 말도 해야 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 지금 우리은행 그거 아니라고 지금 너 그러는 거야? 어쨌든 하정이는 지금 이 햇살을 받으면서 지금 아주 잘 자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9시 44분입니다. 여기는 우리 집 식탁이 있는 공간입니다. 이거는 저희 집 사진인데 아빠 은퇴식 사진? 그리고 이거 저 받은 거 치명상 그냥 갖다 전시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 집의 사진들과 저희 어렸을 때 사진들. 이거는 하정이, 이거는 접니다. 누구게요? 접니다. 이건 누구게요? 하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는 저희 아빠와 저랑 하정이 셋의 상들 이렇게 쫙 있습니다. 아빠 챔피언 반지, 그리고 저 챔피언 반지, 그리고 하정이 챔피언 반지까지 있습니다. 여기도 아빠 상이 쫙 있고, 여기 저희 학교 때 상도 쫙 있고, 이것도 저예요. 이거는 눈이 올라간 걸 보니까 하정이입니다. 그리고 이건 저희 가족 단체 사진, 그리고 이거는 누구 생일이지? 하정이 생일인가 봐요. 초가 4개예요. 이거는 제가 하정이 처음 만났을 때예요. 하정이 처음 집에 온 날. 이거는 하정이 아니야, 쓸데없는 거 아무거나 찍어보래. 이건 우리 집 가족.
여러분, 여기는 제가 키우는 꼬물이의 집입니다. 꺼내볼게요. 꼬물아, 미안해, 미안해. 여러분, 꼬물입니다. 귀엽죠? 꼬물이가 아직 잠이 덜 깼어요. 저희 꼬물이 진짜 되게 착해요. 완전 순하심. 진짜 많이 컸어요. 원래 제 새끼손가락 두 마디만 했거든요. 딱 이만큼. 근데 진짜 너무 컸다, 꼬물아. 꼬물이는 이 뱃살이 아주 포인트입니다. 저희 꼬물이가 지금 저를 타고 있습니다. 아빠, 꼬물이 천재인 거 보여주자. 우리 꼬물이는 천재입니다. 어?
어?
어? 안 돼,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돼.
어?
잠이 덜 깼어. 어? 이게 멍충한 도마뱀들은 얼굴을 벽에 박는다는데, 아니 꼬물아 저번에 했잖아.
아, 정신 못 차렸나 보네.
잠을 못 깼어. 꼬물아. 오, 봐봐요. 여러분, 꼬물이는 천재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
어.
여러분, 꼬물이는 천재입니다. 저희 꼬물이 데리고 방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아침이야, 저기 아침이야.
아침이라서 꼬물이가 정신이 없나 봐요. 여러분, 저희는 새해 1월 1일, 오늘 며칠이죠?
1월 1일 2026년.
저희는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예.
썸TV 팬분들 저희 언니 많이 예뻐해주세요.
행복하세요. 빠이빠이.
잘 나오는데 언니?
진짜 괜찮아요? 저희 라커룸이에요.
저희 라커룸. 제가 사실 부끄러워서 말을 잘 못하겠어요.
오, 에이스들인데?
네, BNK 선수들 너무 보고 싶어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야,
우리은행 친구들한테도 한마디 해.
우리은행 화이팅!
화이팅! BNK 화이팅! 썸티비한테 오랜만에 인사 한번 해줘요.
미에누켄 여러분 잘 지냈어요?
오!
맞아?
안돼, 못 넣어야 돼! 네, 영화에 못 넣으면? 아, 근데 먼저 넣으면 끝납니다. 아니야, 이렇게. 우와! 들어간 중. 애기야, 너 할 수 있어! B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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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그래도 친구분과 two shot이잖아요. 저희 썸 팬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B스타즈 이채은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BNK 썸 이소희 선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네, 할 게 없어요.
하셔가지고 이제 그걸 이제 패러디를 좀 하고 싶어서 이상훈 감독님이 마이크를 잡고 뭐 말을 하고 싶대요.
이쁘게 이쁘게 담으라고.
그렇게 설렁설렁 뛸 거면 하지 말라고.
춤 연습 다 했어? 빨리 해봐.
그냥 그걸 하라고 하니
내가 뮤비처럼 담아줄게.
힙합보단 사랑, 사랑보단 너. 내가 거지라 그녀가 떠났고 난 눈물이 안 나, 심장이 없나 봐. 그래 난 돈이나 벌래.
언니도 코끼리 댄스 한대.
춤 잘 추는 언니들이어서. 춤 잘 추는 언니들은 어려운 춤도 막 할 수 있는.
진아 언니 열일하는 거 찍어랄까?
저 하와이안 셔츠랑 가발도 있어.
언니 엔딩 포즈가 뭐예요? 네.
그 영화 봤지?
네.
살짝 이렇게 해서 복근 조금.
네.
여기서 그려줘.
복근 그릴 거예요, 언니?
여기다 어떻게 그려요?
너 그림 잘해?
아니, 저 잘 못 그리는데.
여기 이거 조금만 그려주세요.
이거 알지? 딴, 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디로 가야 돼?
오른쪽.
오른쪽 가다 어디로 가?
위로 가던 알아서 너
아, 그래? 준비됐어? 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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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야!
아, 이게 뭐냐고.
딴, 딴.
버스 타고 출발합니다. 저는 버스 타고 팝업스토어에 갈 거예요.
이거 방금 애기 팬분이 주셨습니다. 제 애착 인형이라고.
이렇게 보니까 나 앞머리가 없어서 달걀같이 나와.
여긴 서면.
민망스러워.
언니도 어색해요.
썸TV.
우리 똑같은 팀이다. 그렇네. 아, 딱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 됐어. 7. 나는 6. 너 이거 좋아하나요? 네. 안 어울려, 근데 14번.
포토존 저쪽 기둥 뒤에 있대. 가자.
저희 갈까요? 저희 포토존.
보세요, 여기. 농구요.
언니 좁습니다. 저기가 뭐야, 언니? 언니 저 여기 포토존. 언니 저희 찍을까요, 언니?
썸TV야?
네, 썸TV.
썸TV 오랜만이에요.
저희는 우리가 원조야. 언니 원조.
원조.
여기로, 여기로. 일로 와.
나와요,
일로 와, 넌. 일로 와. 넌 우리 거다. 일로 와. 넌 일로 와.
아, 귀여워.
어어어. 아니, 남자분 계세요? 아니, 누구예요? 아니, 누구 있어요? 일부러 못 보게 뒤 못 보게 흔든다.
나도 하고 싶어.
못 보게 흔든다. 손 흔들어, 뒤 조심. 근데 우리 팀 아니잖아요. 난 파란색인데? 저기 혹시 집에 가고 싶으세요?
네. 이러고 내면 안 된다고.
비밀, 비밀, 비밀. 오, 잘하는데? 여기 신안은 다들 지금 먹을 거 지금 막 김치, 파스타부터 막 카페 음료까지 지금 막 열심히 막 지금 서치하고 있는데 지금 네, 지금 다들 일했으니까 먹는다고 지금 막 디저트 막 하루 종일 보고 있어.
열심히 먹어야죠.
디저트만 보고 있어. 박소희는 그냥 눈곱 꼈어요.
아침에 아무것도 못 먹어. 토할 것 같아.
너 많이 먹었어.
맞아.
지금 딸기도 먹고 지금 너 지금. 속보, 속보, 박소희! 박소희 지금 빵 사 먹어.
야, 일로 와봐. 맛있는 거 뭐 마실래?
저는 이제 1일차를 다 마치고 숙소에 왔고요. 뭔가 마무리 멘트 해야 될 것 같아서 켰습니다. 내일 올스타니까 여러분 내일 만나요. 빠빠이. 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2일차 아침입니다.
근데 어제 소정이가 처음에서 이런 그 경업 그거 느끼지잖아요. 엄청 신나게 했는데 근데 다 끝나고 나서 엄청 <laughs> 피곤하는 거예요.
역시 사람들이 많으면 언니 이게 힘들어요.
그치. 다른 체력이지. 근데 너는 원래 E잖아.
아니 언니, 저 I예요.
I야?
네.
왜 이렇게 E 보인데? 내 눈에서?
저 어제 진짜 열심히 노력한 거예요. 진짜로.
너 바뀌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언니.
아, 나 영상 있어. 너가 그때 그 언니 혼자 그거 입고 있었어요? 어, 뭐야? <laughs> 아니 너무 귀여워. 아 그리고 역시 BNK 선수들 항상 출발 이거 출발하니까
일찍 네, 아무도 없었어요. 저희 9시 49분인데 저희 40분에 탔어요.
우리 퍼스트야.
40분에.
아 이소희도 온다.
네, 안녕하세요.
Hi.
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언니 크록스 사건에 대해서 설명해줘요.
그리고 똥이 얼굴까지 그거 찍어서 다 이쁘게.
소니 언니가 한국말 못했을 때 그 우리은행에서 마니또를 했는데 정은 언니 마니또 <laughs> 정은 언니가 한국말로 크록스는 절대 사지 말라 그랬는데 소니 언니가 한국말 못 일라서 크록스를 사와줬대요.
근데 아직까지 언니가 그 애들한테 야 부르잖아요. 저 그때도 트라우마 생겨요. <laughs> 어, 나이다.
이런 확대샷 없어요. 그럼 너도 한다.
아자스.
아니 여기에 하정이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에 하정이
우리은행 변하정입니다.
하정아 잘 가. 안녕.
선발입니다. 네. 표정 긴장. 아, 전혀 안 느끼겠어. 같은 네, 선수들끼리 지금 네, 공주를 해봤는데 아, 카메라를 정말 잘 잡네요. 지금 변소정 선수 진짜 카메라를 잘 잡네요.
영원한 승리를 위하여. 영원한 승리를 위하여.